필드에 나가면 가장 먼저 잡는 클럽이 드라이버입니다. 드라이버는 똑바로 멀리 보내야 하는 클럽이죠. 그래서 티박스에 서면 부담감이 많아져요. 어떻게 해야 부담스러운 드라이버를 똑바로 멀리 칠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은 바로 정타를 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골프라는 매력에 빠지는 이유 중에서 손맛을 빼놓을 수 없겠죠. 친 것 같지도 않은데 멀리 나가고 손이 아프지도 않고 아프기는커녕 손맛이 죽여주는 거죠. 그렇다면 한번 맛본 손맛을 계속 느끼기 위해 일관된 정타는 어떻게 쳐야 할까요? 바로 그 핵심 비법은 지난 시간 알려드린 수직낙하에 있습니다. 아직 시청 전이시라면 수직낙하 1등 레슨인 우상단 카드를 클릭해주세요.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정타는 물론 장타로 이어지는 아주 맛있는 드라이버 스윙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이클로이드 곡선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직선과 곡선 미끄럼틀에 골프공을 굴려서 비교해 보았을 때 직선 미끄럼틀에서는 일정한 가속이 붙지만 경사각이 더 가파른 곡선에서는 중력의 영향을 많이 받아 가속이 더 빨리 붙고 목표 지점에 더 빨리 도착하는 거죠. 간단히 말해서 직선에서 골프공을 굴렸을 때보다 곡선에서 골프공을 굴렸을 때 목표 지점에 더 빨리 도착하는 거죠. 자, 이 원리를 골프 스윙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수직 낙하라는 개념을 이해해야 합니다. 수직, 중력의 방향, 낙하, 높은 데서 낮은 데로 떨어짐.
수직 낙하는 다운스윙 시 억지로 힘을 줘서 나오는 실수들을 교정하기 위한 연습법이고, 드라이버 스윙에 수직 낙하 개념을 적용하면 곡선을 그리며 스윙 스피드가 빨라지고 정타를 칠 수 있습니다. 직선의 느낌으로 엎어치거나 깎아치는 것이 아닌 완만한 궤도로 들어오기 때문에 정타를 칠 수 있습니다.
즉, 정타와 장타를 치기 위한 수직 낙하라는 개념은 다운스윙을 올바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인 거죠. 설명만으로 어려운 분들을 위해 참고 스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직 낙하 동작, 백스윙을 던져서 올렸다가 억지 힘으로 내리고 끌어내리고 풀리고 어깨에서 분리가 안 돼서 달려드는 또는 처지는 동작이 아닌 올라왔다가 퉁, 올라왔다가 퉁, 올라왔다가 스스로의 중력의 힘으로 해서 수직 낙하, 중력의 방향으로 백스윙 높은 곳에서 아래로 떨어짐, 낮은 데로 떨어짐, 올라왔다가 이렇게 올라왔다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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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올라왔다가 여기, 올라왔다가 여기, 올라왔다가 여기. 그렇다면 완만한 궤도를 위한 수직 낙하가 아닌 백스윙 top에서 가파르게 직선의 느낌으로 스윙을 하면 이런 느낌이 될 수 있겠죠. 앞으로 오거나 바로 공에 달려들거나 손목이 풀리거나 어깨에 힘이 들어가서 몸이랑 같이 head up이 되고 들리거나 이런 식으로 달려드는 깎이는 동작이 아닌 수직 낙하를 해주셨을 때는 완만한 스윙으로 정타를 칠 수 있게 돼요. 자, 백스윙 top 수직 낙하 동작이 들어가는 순간 이미 하체는 써지고 있다. 그러면은 수직 낙하로 떨어지는, 알아서 여기서 둥 떨어지려고 하는 상태에서 하체를 썼더니 완만한 궤도로 곡선을 그리면서 들어오더라. 그러면 아까 알려드린 직선으로 더 느린 상태에서 공에 힘 전달을 하는 것이 아닌 곡선으로 더 빠른 스피드로 공에 접근할 수 있고, 완만한 궤도로 쳐야 되는 드라이버를 완만한 궤도로 들어와 지기 때문에 정타를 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이런 의문점이 들 수 있어요. 내리는 힘을 주면 안 되는 건가요? 그러면 수직 낙하라는 개념은 힘이 약한 건가요? 내리는 힘은 도대체 언제 줘야 하는 건가요? 하체 타이밍은 언제인가요? 많은 아마추어 초보자분들께서 내리는 힘을 주려다 스윙을 망치고 있어요. 더 어려운 길을 선택하는 겁니다. 세계 정상 선수인 로리 맥길로이도 다운스윙 시 내리는 힘을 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대신 split hand drill을 추천하는데, 손을 잡고 오른손은 샤프트 시작 초입을 잡아주신 상태에서 백스윙을 올리고 하체 리드는 있고 체중 이동도 있는 상태에서 손이 그대로 내려와 보는, 허리까지 내려오는 이런 동작을 보여줘요. 이때 억지로 내리는 것이 아닌 그냥 하체 리드에서 그냥 퉁 떨어지는 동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연습을 추천하는 이유는 상체와 하체 타이밍을 맞춰주기 위함이에요. 여기 허리 높이까지 왔다면 이때는 하체 턴과 팔 스윙의 개입을 적극적으로 해주면서 스윙을 이어가겠죠. 하지만 다운스윙 시에 억지로 내리는 것이 아닌 백스윙이 왔으면 하체와 체중 이동 타이밍을 맞춰서 탕, 탕, 탕 이런 수직 낙하를 연습해주고 있습니다. 로리 맥길로이와 같은 세계 정상급 선수도 내리는 힘을 경계하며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중력의 힘을 이용해서 다운스윙 스피드를 높이는 느낌을 강조합니다. 따라서 내리는 힘은 수직 낙하라는 자연스럽게 내려지는 동작을 먼저 익히고 추후에 더해줄 수 있는 동작인 거죠. 자, 여기서 영원히 변하지 않는 스윙 순서가 있습니다. 바로 다운스윙의 시작은 체중이동, 하체 리드가 먼저입니다.
수직 낙하가 시작되는 순간 하체 리드와 체중 이동은 이미 이뤄지고 있어야 한다. 하체 턴은 팔과 클럽의 위치가 명치 또는 허리 높이에 왔을 때 적극적으로 돌아간다.
어떠셨나요? 의문점이 조금 해결되셨나요? 내리는 힘은 스윙을 망칠 수 있습니다. 억지로 힘을 줘서 내리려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중력의 힘을 이용해 스피드를 올려보세요. 하체 턴의 타이밍은 명치 높이 또는 허리 높이까지 왔을 때 하체 턴. 그 전까지는 하체 리드와 체중 이동은 들어가고 있고 수직 낙하가 되는 순간이겠죠. 이 순간에서 적극적으로 하체 턴을 그 다음에 해주셔야 한다. 수직 낙하는 여러 힘 빼고 쉽게 멀리 치는 요령 중에 하나입니다. 이 동작만 잘해줘도 7번 150m, 드라이버 230m는 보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인 하체 턴은 언제다? 명치 또는 허리 높이. 내리는 힘은 줘야 된다, 말아야 된다? 아직은 주지 마셔라. 그냥 수직 낙하로 자연스러운 힘만 더해줘도 거리를 멀리 보낼 수 있다. 최대한 상세하게 설명드리려 했지만 오늘의 핵심 요약은 이겁니다. 드라이버 손맛을 느끼기 위해서는 정타를 쳐야 한다. 정타를 치려면 직선이 아닌 곡선으로 완만한 궤도로 스윙해줘야 한다. 사이클로이드 곡선은 가파른 경사도로 인해 가속이 빨라지고 직선에 비해 스피드가 빠르다. 드라이버 정타와 장타를 위해서는 수직 낙하를 익혀야 한다. 어떠셨나요? 오늘은 여러분들의 손맛을 기가 막히게 만들어줄 드라이버 수직 낙하를 배웠습니다. 정타는 물론 장타로 이어지는 오늘 이 방법을 익히신다면 아주 맛있는 스윙을 완성하실 거예요. 상세하게 설명드렸지만 간단하게 생각하고 재미있게 연습해 보신다면 평생 친구인 골프랑 친해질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골프에는 정답은 없어요. 스타일이 있는 거죠.